안녕하세요, 범이입니다. 오늘은 랭킹전에서 지인을 만나가지고 즐겜을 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명이 들리고 처음 발견한 사람은 주술사죠. 여기서 이제 조향사님을 제외한 주술사, 선지자, 죄수 이 세 분이 제가 아는 지인이었어요. 3인 파티였는데, 그래서 저는 공격할 의사가 없다고 뺑글뺑글 돌고 가만히 있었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뭔가 이상한 걸 느끼셨는지 내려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따라오라고 하고 죄수님도 오셨고, 그리고 생존자분들은 이 노루가 저라는 거를 알았다고 해요. 제가 요즘에 노루를 하고 있다고도 했었고, 더군다나 스킨이 캐리네의 상처라서 알아봤다고 합니다. 즐겜을 해주니까. 여기 선지자분도 오셨는데 이 선지자님이 제가 노루를 하게 된 이유예요. 선지자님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제가 노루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이 선지자님이 노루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인데 그래가지고 노루로 즐겜을 해드렸습니다. <laughs> 감정 표현 쓰시죠? 저는 일겜을 안 하고 항상 랭킹전만 하고 즐겜을 해본 적도 없어가지고 <laughs> 뭔가 조금 어쩔 줄 몰라 했는데 그래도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아는 사람들 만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다른 분들은 해독기를 돌리러 가신 것 같고 선지자님은 아직 제 옆에 남아서 같이 있어 주시네요. 존재감 채웠네요. <laughs> 원래 제가 정탐자를 드는데 스펠도 즐겜을 하려고 일부러 흥분을 들고 왔어요. 이제 그러면은 다른 분들은 이제 해독기를 돌리러 가셨는지 이쪽에 안 계시니까 한번 다른 분들 있는 쪽으로 찾아서 슬슬 가보려고 합니다.
잘 따라오시는지 확인해보고 가는 길에 미끄럼틀도 한번 타주고 잘 따라오시고 있으니까 조향사님도 즐겜 하는 걸 알고 오셔가지고 같이 놀고 있죠. 조향사님은 이제 아는 분은 아닌데 얼떨결에 같이 <laughs> 놀게 되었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영상 저장하니까 화면이 잠깐 멈췄더라고요. 향수 써주시길래 때렸고, 그리고 제 지인 세 분은 디코 중이셨다고 해요. 그래서 디코로 이거 저인 것 같다면서 막 그런 얘기도 하시고 초반에 그러셨다고 합니다. 선지자님 부엉이 되게 많이 모으셨네요. 계속 쫓아다니면서. 선지자님이 저기 의자 앞에 가서 앉아있죠. 저는 디코를 하고 있지 않았으니까 몰랐는데 의자에 앉혀달라고 그런 뜻이었다고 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 사실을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근데 이게 1지점이었으면은 같이 롤러코스터도 타고 그랬을 텐데 4지점이라 그럴 수가 없네요. 의자에 앉혀주기 전까지는 안 나간다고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앉혀달라는 것 같아서 저도 선지자님을 잡게 되는데 <laughs> 계속 앉아 계시길래 벽에다가 충격파 써서 일어나는 모션 보려고 일부러 충격파 쓴 거예요. 계속 저기만 계시길래 저는 옆에서 있었어요. 어떻게 할까 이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뭔가 게임하는 영상이 아니니까, 이렇게 빡세게 게임하는 영상이 아니니까 뭔가 설명할 것도 없고 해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선지자님을 앉혀드리려고 일단 눕혀놓은 건데 치료를 하시더라고요. 방금도 치료하려고 하니까 안 받으려고 나오셨죠, 일부러. 그래서 다시 눕혀드렸고 <laughs> 선지자님은 치료 안 받으려고 하시는 것 같았는데 일단 01로 꺼내준 다음에 죄수님은 01로 맞추게 됐지만 저는 그래서 문 밖으로 내보내드리려고 처음에는 가고 있었어요. 어김없이 치료하시죠. <laughs> 이제 벽에다가 그랩을 써가지고 충격파로 치료를 푼 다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선지자님을 출구로 내보내드리려고 가고 있었는데 출구 쪽으로 향하니까 발버둥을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보내달라는 게 아니구나 하고 의자에 앉혀달라는 것 같아서 앉혔습니다. 게임이 끝나고 알게 됐는데 선지자님은 저에게 점수를 주려고 그랬다고 합니다. 제가 이때 노루 랭크를 열심히 올리고 있던 때라서 전 다음 게임 하려고 이렇게 나가라고 열심히 의사표현을 했는데 <laughs> 노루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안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술사님은 나가는 게 도와주는 거라면서 먼저 나가셨대요. <laughs> 감시자는 아무래도 매칭이 좀 오래 걸리니까 조향사님 땡겨주고 선지자님은 아까 실수로 나가지신 것 같고 조향사님이랑 죄수님만 남았는데 이렇게 다 나가셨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